고양이와 함께 지내다 보면 우리는 종종 그들의 귀여움과 신비로운 행동에 매료되곤 합니다. 고양이가 내 곁에 있다는 것만으로도 큰 위안이 되고 그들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싶다는 마음이 들죠. 하지만 우리가 아무리 사랑을 담아 행동하더라도 고양이의 입장에서는 불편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 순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언어 대신 몸짓과 행동으로 감정을 표현하기 때문에 우리가 세심하게 관찰하지 않는다면 그들이 싫어하는 행동을 무심코 반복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고양이가 비밀리에 싫어하는 7가지 행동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고 고양이와 더 행복한 관계를 맺기 위한 방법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고양이는 매우 독립적이고 예민한 동물입니다. 그들은 자신만의 공간과 시간을 소중히 여기며 주인의 사랑도 때로는 부담스러울 수 있죠. 우리가 고양이에게 다가갈 때 혹은 그들을 돌볼 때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까요? 고양이가 싫어하는 행동을 알아두면 우리도 그들의 신호를 더 잘 이해하고 고양이에게 맞는 돌봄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고양이를 지나치게 안아주는 행동입니다. 고양이와 함께 있으면 그 부드러운 털과 따뜻한 천을 느끼고 싶어서 자꾸만 안아주고 싶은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고양이는 본능적으로 움직임이 제한되는 상황을 불안하게 여깁니다. 특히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품에 안겨 오랫동안 움직이지 못하게 되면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받거나 심지어 두려움을 느낄 수 있어요. 물론 일부 고양이는 주인의 품에 안기는 것을 좋아하기도 하지만 대부분의 고양이들은 짧고 자연스러운 신체 접촉을 선호합니다. 고양이가 스스로 다가와서 몸을 부비거나 무릎 위에 올라올 때는 그들의 의사를 존중해 주세요. 반대로 고양이가 몸을 비틀거나 귀를 뒤로 젖히고 꼬리를 흔드는 등 불편한 신호를 보이면 즉시 놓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고양이의 자유를 존중할 때 그들은 오히려 더 자주 당신 곁에 머물고 싶어 할 거예요. 두 번째는 고양이를 너무 오래 응시하는 행동입니다. 고양이의 눈은 크고 맑아서 바라보고 있으면 빠져들게 되지만 고양이 세계에서 눈을 오랫동안 마주치는 것은 위협이나 도전의 신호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낯선 사람이 고양이를 뚫어지게 쳐다보면 고양이는 불안함을 느끼고 경계심을 높입니다. 만약 고양이와 눈을 마주치고 싶다면 천천히 눈을 깜빡여 보세요. 이것은 고양이들끼리도 신뢰와 애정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행동으로 고양이에게 나는 너에게 해를 끼치지 않아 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반대로 고양이가 당신을 바라보다가 천천히 눈을 깜빡인다면 그것은 고양이가 당신을 신뢰한다는 뜻이니 기쁘게 받아들여도 좋습니다. 고양이와의 눈맞춤은 짧고 부드럽게 그리고 천천히 깜빡이는 것으로 대체해보세요. 세 번째는 고양이의 개인 공간을 존중하지 않는 것입니다.
고양이는 집안에서 자신만의 영역을 갖고 싶어 합니다. 소파 한쪽, 창가 혹은 침대 아래 작은 구석 등 자신이 편하게 느끼는 공간을 스스로 선택하죠. 만약 고양이가 쉬고 있는 곳에 자주 다가가거나 그 공간을 청소하겠다며 자주 건드린다면 고양이는 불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자주 머무는 곳에는 그들의 냄새가 배어 있어 안정감을 느끼는데 이곳을 자주 변화시키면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고양이의 영역을 존중하고 그들이 쉴 때는 방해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고양이가 새로운 공간을 탐색하고 싶어 한다면 천천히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고양이가 스스로 자신의 영역을 확장할 수 있도록 기다려주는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너무 급하게 사료를 바꾸는 행동입니다. 고양이는 변화에 민감한 동물로 특히 먹는 것에 있어서 낯선 맛이나 냄새를 쉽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갑작스럽게 사료를 바꾸면 고양이는 거부 반응을 보이거나 심지어 소화 장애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사료를 바꿔야 할 때는 최소 7일에서 10일에 걸쳐 기존 사료와 새 사료를 점진적으로 섞어가며 양을 조절해 주세요. 처음에는 새 사료를 아주 소량만 섞고 점차 비율을 높여가면 고양이가 자연스럽게 새로운 맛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료를 바꿀 때는 고양이의 건강 상태와 알레르기 여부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고양이의 식습관은 건강과 직결되므로 천천히 변화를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다섯 번째는 물그릇을 자주 건드리는 행동입니다. 고양이는 신선한 물을 좋아하지만 물그릇이 자주 움직이거나 위치가 바뀌면 불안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물그릇이 음식 그릇과 너무 가까이 있거나 사람들이 자주 드나드는 곳에 있으면 고양이는 물을 마시는 것조차 꺼려할 수 있습니다. 고양이에게는 물이 고요하게 머물러 있는 상태가 더 편안합니다. 물그릇은 조용하고 안정적인 장소에 두고 물이 항상 깨끗하게 유지되도록 자주 갈아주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고양이가 물을 잘 마시지 않는다면 흐르는 물을 선호하는 고양이의 특성을 고려해 정수기 형태의 급수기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양이의 수분 섭취는 건강에 매우 중요하니 그들이 편안하게 물을 마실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세요. 여섯 번째는 너무 큰 소리로 고양이를 부르는 행동입니다. 고양이는 사람보다 청각이 훨씬 발달해 있어 작은 소리에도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갑자기 큰 소리로 이름을 부르거나 소리를 지르면 고양이는 놀라거나 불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소심하거나 내성적인 고양이는 큰 소리에 더욱 취약합니다. 고양이를 부를 때는 낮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천천히 불러주세요. 고양이가 당신의 목소리에 익숙해지고 편안함을 느끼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고양이가 당신의 부름에 반응하지 않는다면 억지로 다가가거나 소리를 높이지 말고 고양이가 스스로 다가올 때까지 기다려주세요. 고양이와의 신뢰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소통에서 시작됩니다. 일곱 번째는 고양이가 불편해하는 신호를 무시하는 행동입니다. 고양이는 말 대신 몸짓과 표정으로 감정을 표현합니다. 귀를 뒤로 젖히거나 꼬리를 빠르게 흔들거나 몸을 낮추고 시선을 피하는 등 다양한 신호로 자신의 불편함을 나타냅니다. 이러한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해서 고양이에게 다가가거나 억지로 장난을 치면 고양이는 스트레스를 받고 심할 경우 공격적인 행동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고양이의 몸짓을 주의 깊게 관찰하고 불편해하는 신호를 보이면 즉시 행동을 멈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와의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그들의 감정과 신호를 존중하는 것입니다. 고양이가 보내는 작은 신호 하나하나에 귀 기울이면 고양이도 당신을 더 신뢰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고양이가 비밀리에 싫어하는 7가지 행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행동을 피하고 고양이가 더 행복하게 느끼도록 도와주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선 고양이의 독립성을 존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고양이는 사랑을 받으면서도 자유롭게 움직이고 자신만의 공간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고양이가 다가올 때는 따뜻하게 맞아주고 혼자 있고 싶어 할 때는 조용히 기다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고양이의 신체 언어를 잘 관찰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귀의 방향, 꼬리의 움직임, 눈빛, 몸의 긴장도 등은 고양이의 감정을 읽을 수 있는 중요한 단서입니다. 고양이가 편안해하는지, 불안해하는지, 혹은 화가 났는지를 파악하고 그에 맞게 행동을 조절해주세요. 고양이와의 소통은 말이 아닌 행동과 몸짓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고양이의 식사와 물에 대해서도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갑작스러운 변화는 피하고 천천히 적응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사료와 물그릇의 위치, 청결 상태, 그리고 고양이의 선호도를 항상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가 건강하게 지내기 위해서는 안정감과 일관성이 필요합니다. 소리와 환경에 민감한 고양이를 위해 집안의 소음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큰 소리나 갑작스러운 변화는 고양이에게 큰 스트레스를 줄 수 있으니 가능한 한 조용하고 평화로운 환경을 유지해주세요. 고양이가 놀라지 않도록 천천히 다가가고 부드러운 목소리로 소통하는 것이 신뢰를 쌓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고양이가 보내는 신호에 항상 귀 기울이는 것입니다.
고양이는 자신의 감정을 숨기는 데 능숙하지만 주의 깊게 관찰하면 그들의 진짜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고양이가 불편해하거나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 원인을 찾아 해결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고양이의 행복은 곧 우리의 행복과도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고양이와 함께하는 삶은 많은 기쁨과 행복을 줍니다. 그들의 작은 몸짓, 부드러운 울음소리, 그리고 다정하게 다가오는 순간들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죠. 하지만 고양이도 우리처럼 각자의 성격과 취향이 다르고 때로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고양이의 신호를 잘 이해하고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 본다면 고양이도 우리 곁에서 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7가지 행동을 기억하고 앞으로는 고양이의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고양이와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고 서로에 대한 신뢰도 더 커질 것입니다. 고양이가 보내는 작은 신호에 귀 기울이고 그들의 자유와 공간을 존중해 주세요. 그러면 고양이도 당신을 더 사랑하고 평생 좋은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 혹시 오늘 이야기한 행동들 중에서 자신도 모르게 고양이에게 했던 것이 있나요? 고양이가 불편해하는 신호를 경험한 적이 있다면 그때 어떻게 대처했는지 떠올려 보세요. 앞으로는 고양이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고 그들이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고양이와의 행복한 동행을 위해 오늘 배운 내용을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고양이와 주인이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반려의 의미가 아닐까요? 앞으로도 고양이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즐겁고 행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